세상에서 토익을 가장 쉽게 강의하는 조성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동격 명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격이라는 건 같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 이 명사랑 뭐가 같냐면 뒤쪽에 있는 that절이 같아요. 참고로 이때 that절은 명사절 that입니다. 그래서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과 그 앞에 있는 명사가 의미적으로 같다라는 걸 우리가 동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명사를 우리가 같은 의미를 지니고 있는 명사다. 그래서 동격 명사라고 부르고요. 뒤에 있는 that절을 동격의 의미가 있는 that이다 라고 해서 동격 that 또는 동격절 that 이렇게 부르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간단하게 예를 하나 들어보면 the fact라는 명사가 있을 때 뒤에다가 의미적으로 연결이 되는 that절을 하나 붙여볼게요. That he is kind 라는 표현을 하나 적어보겠습니다. 자, 그 사실이죠. 그 사실이 뭐냐면 그가 친절해요. 자, 그가 친절하다는 게 사실이죠. 그 사실이 뭐예요? 그가 친절한 거예요. 이렇게 앞에 있는 the fact와 뒤에 있는 that he is kind가 의미적으로 같다라고 했을 때 앞에 있는 명사를 동격 명사라고 하고요. 뒤쪽에 있는 that절을 동격 that 또는 동격절 that 이렇게 부릅니다. 자, 그러면 동격 명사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명사가 일반적으로 사람이나 사물로 구성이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동격 명사는 사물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험에 잘 나오는 다섯 가지의 동격 명사를 기억하시고 이런 동격 명사 뒤에는 동격절 that이 나온다라는 사실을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첫 번째가 조금 전에 썼던 the fact 뒤에 that 절이 잘 붙는 형태죠. 그래서 that 이하라는 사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두 번째로는 the news that that 이하라는 소식 이렇게 되겠고요. 세 번째는 the idea that that 이하라는 생각, 이런 표현이 시험에 자주 출제가 됩니다. 그리고 the rumor that that 이하라는 소문, 이런 표현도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the belief that that 이하라는 믿음, 신념, 이런 표현들이 뒤에 있는 that절, 동격절과 같이 잘 쓰인다라는 사실을 기억해 두면 되겠습니다. 또 하나는 이때 that은 조금 전에 얘기한 대로 명사절 접속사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명사절 접속사니까 뒤쪽에 완전한 문장이 들어간다까지 기억을 하시면 동격 명사는 마무리가 되겠습니다.